네, 베이직교회 조정민 목사입니다. 어, 저희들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지난 구 년간 성경 읽는 것에 집중해 왔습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면 교회 다닐 이유가 없다고까지 말했죠. 그렇게 성경 읽기에 주력해온 결과 성도들의 삶이 어, 누구보다도 이렇게 변하는 것을 저희들이 목격해 왔습니다. 사실 소리가 사라지는 것, 소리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문자 또 이렇게 책이 나온 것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 기록을 넘겨줄 것인가, 사라지는 소리를 붙들어 둘 것인가 하는 것이었다면은, 이제 이 시대가 소리를 붙들어 둘 수 있는 것, 소리를 이렇게 마음 원하는 대로 전할 수 있는 것, 이런 시대가 새롭게 도래가 되었는데, 저는 이제 성도들 간의 교제 또 목회자와 성도들 간의 양육의 차원이 이런 앱을 통해서 전혀 다른 측면으로 접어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정말 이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한 가지 참 바람직한 것은 디지털 사운드가 그 어떤 컨텐츠보다도 사실 부적절한 일들이 많았는데, 오히려 에스엔에스 상이나 이런 쪽에 성경 말씀이 또 혹은 강해가 또 혹은 성경적 이 컨텐츠가 많아진 것, 속도가 굉장히 급속히 확장되는 것에 대해서 기대하고 있고 또 사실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모처럼 출시된 이 앱을 같이 기뻐하고 많은 성도들에게 전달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